아, 흥도씨, 도대체 어떤 차를 사겠다는 거야?
태민씨 내가 좋아하는 그런 차 있잖아.
뭐, 뭐? 정확히 말을 해봐. 어떤 차인데?
가격은 메가커피인데 모양은 스타벅스 같은 거.
어. 아, 알았어, 알았어. 뭔 말인지 알았어, 알았어.
어.
그러면은 예산이 얼마야? 딱 말해. 나 너무 힘들어서 그래.
한 오백 정도면 되나?
오백? 내가 한번 구해줘 봐야지, 우리 흥도씨 위해서.
이럴 줄 알았어.
가보자고.
이럴 줄 알았어.
정도씨, 그럴싸한 차가 보고 싶다 했지.
네.
그것도 오백만 원 이하. 가격은 메가커피인데 마크는 스타벅스 같은 그런 차.
그런 차.
그런 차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제네시스 비에이치. 끝났다. 마크 봐. 뭐 이거 야, 마크부터 한번 봐.
이게 오백 미만?
어디 끌고 나가도 이거 쪽팔리는 마크 아니잖아, 이거.
그렇죠, 그렇죠.
요 정도 마크 타고 나가면은 그래도 내가 좀 날렸다. 내가 한때 그래도 계좌이체 좀 했다. 이런 느낌 나잖아.
네.
이만한 차를 오백에 구한다는 거는 거의 뭐 그냥 웬만한 진짜 경매장 한 삼십 년 다닌 사람 아니고서 못 간다 보면 돼. 원래는 오백이야. 근데 또 흥도씨 오백만 원짜리 차 달라 했다고 내가 딱 오백만 원짜리 사주면 서운할 거잖아. 그래서 깔끔하게 사백. 됐다.
사백?
끝났잖아.
야.
사백이면은 흥도씨 어디 저런데 웬만한 신림동 원룸에 보증금도 못 낼 돈이야. 이거는 뭐 흠잡을 데가 없어. 흠잡을 데가.
야, 휠기스 넣고.
썬루프 위에 썬루프 봐봐. 썬루프 끝났잖아.
야, 선 잠깐만.
어.
뭐야, 이거?
뭐 어디가?
왜 유가 깨져 있어? 어? 사라졌네?
뭐 뒤에 봐봐.
아니, 금 뭐예요, 금?
뒤에 봐봐. 앞에 말고 뒤에를 봐봐.
뒤에?
진짜 제네시스의 상징은 뒷모습이다.
와.
끝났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 끝났다. 내가 만약에 이제 시골에서 서울 상경에서 자취방을 구한다. 나 같으면 사백 주고 이거 사가지고 여기서 자.
아, 저 고성, 고성부지 있단 말이에요.
어, 그냥, 아, 뭐 고소공포증이야. 지하에서 자. 여기 지하 오 층이거든? 아, 뭐 고소공포증이야. 여기 낮아.
아니, 폐쇄공포증 있단 말이에요.
아, 폐쇄공포증은 문 열면 돼. 바로 이제 오픈카 기능 있잖아.
음.
누워. 여기 베개 있잖아. 턱이야. 이게 베개야. 딱 누워가지고 잠자고 깨면은 다음날 바로 아침 일곱 시 조기 기상되는 거야.
음.
웬만한 오백에 오십짜리 월세 구할 바에야 여기서 차박이 낫다 이거야. 일단은 옵션 설명부터 들어봐.
네네.
위에 봐봐. 썬루프. 이 차가 지금 사백이잖아. 그 중에 백만 원이 썬루프 값이야.
네네.
어, 요 봐봐.
아.
하이패스 룸미라.
하이패스 룸밀러.
어, 끝났지? 그 다음에 블랙박스 다 달려있잖아.
블랙박스에 손이 빠져있어.
아, 여기 방전 나고 그럴까봐 뽑아놓은 거예요.
아, 겁나 낡은 것 같아요, 이거.
흥도씨가 또 요런 블랙박스 같은 걸로 내가 트집 잡을 줄 알고 또 내가 하나 준비를 했어. 짜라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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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뷰게라 넥스트라고.
어어.
따라와봐. 웬만한 블랙박스는 그냥 명함도 못 내미는 수준의 스펙을 갖고 있는 A급 블랙박스야.
어.
흥도씨가 오늘 이거 사잖아? 싸게 줄게. 그냥 주진 못하고. 솔직히 뭐 진짜 가격을 말하기도 부담스러울 정도로 굉장히 비싼 제품이야. 일단 이게 기본적으로 전 후방 풀 에이치디. 웬만한 우리가 저런 동네 샵에서 다는 거는 앞에는 화질이 에프에이치디인데 뒤에는 일반 에이치디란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뒤에서 내 차를 누가 때려박았을 때 씨발 번호판이 안 보여.
음.
야, 백대빵 사고인데 입증을 못해. 그런 일이 생긴단 말이야.
네.
근데 이 뷰게라 넥스트 같은 경우에는 앞뒤가 싹 다 full 에이치디.
음.
그리고 동네 샵에서 한 십몇만 원 주고 블랙박스 바꾸면은 에스디카드가 몇 기가야? 십육 기가잖아.
십육 기가죠.
근데 뷰게라 넥스트는 삼십이 기가. 웬만한 에스디카드 두 배. 근데 거기다 또 삼십이 기가도 부족하다? 만 오천 원만 딱 더 내잖아? 바로 육십사 기가 업그레이드 돼. 추가로 뭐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라 해가지고 뭐 차선 이탈부터 해가지고 뭐 앞차 출발 뭐 경보를 알려주는 거부터 해가지고 겨울에 우리 뭐 블랙박스 때문에 방전돼서 막 시동 안 걸리고 그러잖아.
그죠?
얘는 배터리가 없어지면 지가 알아서 전원을 차단해버려.
아, 정말요?
그냥 스마트 보이.
이렇게 좋은 제품을 흥도씨한테 싸게 줄게.
얼만데?
비밀이야. 십삼만 구천 원. 괜찮지?
진짜로?
앞뒤 에프에이치디에 에스디카드 삼십이 기가 포함. 여기서 끝나면 흥도씨 조금 서운하잖아. 여기서 추가로 배송비 무료. 거기다 추가로 십삼만 구천 원을 내면 전국에 계신 설치 기사님들이 집 앞까지 가서 설치를 다 해줘. 나도 실제로 주차장에서 <laughs> 설치를 받았어.
오.
전문가가 딱 오셔가지고 그냥 뚝딱 뚝딱이야. 거기다가 추가로 더 대박인 거. 만약에 내가 이 블랙박스를 셀프로 설치할 수 있다. 추가 이만 원 더 할인. 십일만 구천 원이면은 이거 솔직히 이거 렌즈값도 안 나와. 진짜로.
아, 진짜다.
그냥 이거는 팔 대 갖고 가야 돼. 그리고 중요한 거는 요게 한정 수량이야. 한정 수량.
음.
지금 이게 언제 이, 이 특가 이벤트가 종료될지 몰라.
아.
빨리 사란 말이야. 흥도씨 거 내가 미리 하나 빼놨어.
오.
요거 갖고 가면 돼.
어.
결제하고 갖고 가면 돼. 십사만 원, 천 원 수수료 알잖아. 내가 뭐 이런 얘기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요 뷰게라가 그냥 우리 저, 저 독일제 명차 있잖아.
네네.
벤, 어? 그리고 도, 렉스 이런 거 알지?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그런 브랜드에 그냥 들어가는 브랜드야.
거기서 이제 막 추가 옵션 하면은 그거야?
아, 그렇지. 그러니까 머리를 잘 써야 돼. 우리가 벤츠를 사가지고 블랙박스 추가하려면 비싸잖아.
그치?
근데 그냥 사가지고 요거를 딱 십삼만 구천 원에 장착하면은 벤츠에 달려있는 블랙박스랑 똑같은 걸 단다는 거야.
음.
그리고 요 뷰게라 넥스트 같은 경우에는 웬만한 뭐 저가형 십만 원대 중국산하고는 그냥 퀄리티 자체가 달라. 백 퍼센트 국산 제작이고, 어, 국산이면 또 좋은 점이 뭐야?
음. 아, 국산?
에이에스가 좋을 거 아니야. 우리가 뭐 저런 뭐 삼성, 엘지 왜 쓰냐고 에이에스가 좋아 쓰는 거 아니야.
아. 네.
에이에스 이 년 무상.
아.
끝났다. 웬만하면 핸드폰 정도 에이에스 되는 거야.
진짜.
어? 핸드폰 정도 됐으면 됐잖아. 아, 십삼만 원짜리에서 핸드폰 정도 에이에스 했으면 된 거 아니야?
어. 이 새끼 근데 이거 찍으려고 그런 거구만. 왠지 네가 왜 블랙박스를 광고 하나 했다. 근데 아, 괜찮네.
근데 진짜 좋아.
내 이름도 있네.
어, 요 뷰게라가
이미 나는 정말 많은 손님들한테 뷰게라 블랙박스를 추천을 하고 실제로 내가 많이 달아줬어. 삼 년 전부터. 음. 근데 마침 뷰게라에서 나한테 연락을 주셔가지고 음. 어, 이 제품을 특가 행사처럼 할 테니까 좀 홍보를 해달라 하셔가지고 내가 들고 나온 거지.
그냥 블랙박스는 뭐 그냥 딴 거 생각할 필요가 없어. 그냥 뷰게라. 뷰게라만 알면 그냥 끝난 거야.
음.
아, 형도씨, 애초부터 그냥 수입차가 보고 싶으면 보고 싶다 말을 하지 왜 무슨 엘리베이터를 잡겠다고 여기까지 와.
어. 내가 내 입으로 말을 해야 돼?
뭐 오백만 원 이하의 대형차면 된다며.
그런 차를 보내달라니까. 저거 내 아빠 차야.
그러면은 진짜 괜찮은 차 보여줄게.
어.
대신에 한 육백까지만 써.
육백?
나쁘지 않잖아. 아, 원래 오백에서 육백까지 되잖아.
오케이, 오케이.
그 대신에 수입차, 대형 수입차 보여줄게.
어.
영도씨, 저렴하면서 그럴싸한 외제차가 보고 싶다 했죠.
네.
한 육백만 원 선에서 탈 수 있는 수입 대형차.
그런 차.
그런 흥도씨가 거절할 수 없는 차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크라이슬러 삼백씨. 끝났다. 아까 제네시스가 날개가 요만했잖아.
네.
얜 날개가 그냥 이 미터야. 일로 와봐. 날개가 그냥 사이즈가 이 미터야. 어? 아까 제네시스 날개가 요만하잖아.
음. 네.
요게 제네시스라면 얘는 이거야.
네.
알겠지?
<laughs>
벌써 가오가 달라. 웬만한 진짜 자동차 좀 안다는 사람 아니면은 다 벤틀리인 줄 알아.
음.
그냥 너 흥도씨 뭐 이제 친구한테 가가지고 어, 차 뭐 바꾼 거야? 이거 뭐야? 하면은 야, 플라잉 스퍼, 플라잉 스퍼 하면 돼.
아, 그 벤틀리 플라잉 스퍼!
어, 어, 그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플라잉 스퍼 한 다음에 이제 걸리면은 어, 크라이슬러라 했잖아 하고 안 걸리면은 플라잉 스퍼 넘어가는 거야.
아.
보통 사람들이 뭐 이 크라이슬러가 벤틀리를 따라했네 어쩌냐 하는데 벤틀리가 크라이슬러를 따라한 거야. 어?
음.
어, 요 길이감을 봐봐.
야, 진, 진짜 길어.
웬만한 뭐 미국 대통령 트럼프 뭐 바이든 이런 사람들도 요런 거 타고 출퇴근하는 거야, 미국의 스타들.
음.
뒷좌석은 뭐 보나 마나지. 그냥 태평양. 야, 이거를 내가 아유, 내가 이걸 육백에 준다 흥도씨한테. 아유, 내가 바보지 바보. 이런 거 진짜 한 이천 원 받아야 되는 차인데. 야, 뒷모습 봐봐. 약간 그런 느낌 나잖아. 캐딜락 알지? 요 크롬.
어, 캐딜락이다, 진짜 캐딜락.
어, 어. 크롬 싹 들어가가지고 캐딜락 느낌 나면서 딱 삼백 씨. 이게 바로 플라잉 스퍼 다 이거야.
아.
너 차 뭐로 바꾼 거야? 크라이슬러. 이거 시계 봐봐.
어.
뭐 웬만한 뭐 롤렉스 뭐 오데마 피게 이런 거는 이런 데다가 비비진 못해 사실.
야. 음. 진짜 고급차에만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럼 이게 이천십일 년식인데 이천십일 년도에 여기 시계가 있는 건 상상도 못해. 보통 여기다가 그냥 자명종 시계 하나씩 박아놓고 다니고 그랬지.
야. 근데 뭐, 아, 몰딩이면 너무 옛날 차 느낌 나가지고.
음. 뭐 이 우드 때문에 흥도씨가 멋을 몰라서 그런 거야.
네, 우드 같은 거.
흥도씨, 누군가한테는 점 하나 찍어놓은 것도 누군가한테는 미술 작품이 되는 거다.
네.
요것도 흥도씨가 지금 보는 시야가 좁으니까 지금 그냥 흔한 나무로 보이지, 요게 다 미국에 있는 진짜 살아있는 메타세쿼이아 나무를 썰어가지고 코팅을 해가지고 붙인 거야.
어, 그래? 아.
웬만한 고급차에는 이런 거 인디 오도로 들어가지도 않아. 어, 시동.
그러면은 시동 한번 걸어봐. 오, 엔진 소리도 괜찮네.
그럼 어, 그냥 엔진 소리가 에어팟 하나 끼고 들으면 거의 엔진 소리 안 들리다 보면 돼.
양호하네.
나 룸미러 딱 잡아주고.
음. 다 좋네. 아, 이것도 블랙박스 없네.
아이, 블랙박스는 흥도씨 알잖아. 뷰게라 넥스트 싸게 준다니까.
어.
끝났잖아. 그냥 은하수.
괜찮다. 어, 근데 이거 에이치유디 없어?
어, 그냥 스카이 블루라 보면 돼. 어. 음. 뭐?
에이치유디.
에이치오티?
에이치유디.
흥도씨, 이 차 가격이 육백만 원이잖아. 근데 뭐 에이치오티를 찾아 자꾸.
나 그런 거 없으면 못 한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흥도씨한테 또 작은 이벤트 하나 마련해줄게. 짜라잔! 요게 바로 T-허드라는 거야. T-허드. 어, 근데 여기 보게 되면 알겠지만 에이치유디처럼 속도, 그 다음에 추가로 요 이제 과속 단속, 어?
티어드. 네. 네.
거기다 추가로 내비게이션 연동해가지고 바로 좌회전 우회전까지 알려주는 기능이 있다는 거야, 이 안에.
음.
그리고 흥도씨 저거 내비게이션 어디 껐어 요즘에?
티맵이요.
그치? 근데 이 내비 여기 봐봐. T-map api 티허드 보이지?
아.
T-map을 켜가지고 요 에이치유디를 딱 장착을 하는 순간에 바로 내 앞 유리창에 T-map이 펼쳐진다는 거야.
와우. 어, 진짜로?
그럼 뭐 옛날처럼 뭐 그냥 여기다가 따로 에이치유디 끼고 따로 핸드폰으로 보고 이런 시대는 이제 끝난 거야. 근데 이제 우리가 흔히 쓰는 그 핸드폰 T-map이랑 좀 다르게 요 이제 에이치유디랑 연결을 하는 전용 어플이 따로 있어.
음, 네.
근데 이제 T-map이랑 같은 기반이라 보면 되는 거야.
어. 네네네.
근데 그거를 딱 다운받아가지고 연결하면은 그냥 내비게이션 눈앞에 요게 화살표가 그냥 다 펼쳐지는 거야.
와, 진짜 무슨.
다 보여. 요거 뭐 솔직히 신차법을 달라면 백만 원, 이백만 원 하잖아.
네.
흥도씨한테는 내가 요 티허드 육만 구천팔백 원 해줄게.
아, 공짜로 주는 게 아니고?
아이, 공짜로 어떻게 줘, 이 사람아. 육만 구천팔백 원 진짜 싼 거야.
아, 그래?
이거 진짜 어디 뭐 네이버 최저가니 뭐 다음 최저가 옥션 알아봐도 육만 구천팔백 원에 구경도 못해.
내가 또 그 저가형 에이치유디를 많이 좀 써봤는데 퀄리티 자체가 달라.
그쵸?
요거는 이제 백 퍼센트 국산이기 때문에 이제 싸제 같은 경우에는 밤에는 잘 보이는데 낮에 잘 안 보인단 말이야.
아. 네.
밝으니까. 이 친구는 뭐가 있냐면은 자동 밝기 조절 센서.
오.
밤에는 너무 눈이 아플 수 있으니까 살짝 어두워지고, 낮에는 또 안 보이면 안 되니까 좀 밝아지고, 그리고 뭐 지가 알아서 과속 카메라 나오면은 뭐 다 음성으로 알려주고 뭐 다 되는 거야 그냥.
네. 대박이다.
어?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요게 설치하는 법이 어렵냐. 유에스비로다가 딱 꽂고 여기다가 테이프로 붙이면 끝.
대박.
그냥 설치라는 게 없어.
나도 할 수 있겠는데?
어? 아, 이건 흥도씨가 아니라 이거는 내 사촌 동생도 해. 여섯 살이거든?
오.
걔도 유에스비 충전기는 꽂을 줄 알잖아. 요거는 설치도 간단하고 최고야. 그러니까 양도씨, 어, 에이치오티 찾고 어쩌고 하지 말고 그냥 요거 티허드 그냥 육만 구천팔백 원에 딱 사가지고 장착해. 차도 육백에 주고 요 티허드까지 육만 구천팔백 원에 주는 거면은 진짜 이거는 놓치면 안 되는 기회라 보면 돼. 요 기회 놓치면은 흥도씨는 내가 볼 때 죽을 때도 잠 쉽게 못 들어.
아.
아, 내가 서른 살 때 그때 삼백씨랑 티허드 살걸 하면서 얘 차 좀 그만 보자. 나 힘들어.
아, 그거 잘 모르겠고.
어.
맨날 나한테 항상 하는 말 있잖아.
어.
남들이 타는 걸 타라, 흥도씨.
어.
왜 남들이 타지 않는 이 미국차 왜 나한테 보여주는 거야?
아니, 흥도씨가 저렴하면서 가다가 나오는 걸 타고 싶다며.
예.
근데 남들이 다 좋아하는 거는 수요가 많은데 그게 저렴하냐고.
모르겠고, 독일 삼, 사 이런 거 있잖아.
흥도씨 지금 이, 이 가격에 비엠더블유 타이어도 못 사.
뭔 타이어도 못 사!
진짜로. 알았어, 그러면 정확히 말해. 비엠더블유가 보고 싶은 거야? 뭐, 뭐, 아우디 벤츠가 보고 싶은 거야?
비엠더블유가 좀 달리는 맛이 있긴 하지.
비엠더블유? 가격대는 대신에 올라가.
일단 봐보죠.
일단은 비엠더블유 보러 가자고. 그리고 당신 이거 안 산 거 후회할 거야. 정도씨, 온 국민이 다 좋아하는 비엠더블유가 타고 싶다 했죠?
네. 만세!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비엠더블유 오이팔 아이 끝난 거야. 어차피 새 차나 보면 되니까. 어?
음.
마크만 봐. 비엠더블유 딱 나와 있잖아. 이천십일 년식에 십일만 킬로. 그냥 요 차는 아는 사람만 아는 건데 엔진이 그냥 실키 식스, 그냥 그냥 실크처럼 부드럽다 생각하면 돼.
어, 실크식스?
완전히 그냥 자연흡기, 순수함 그대로 살아있는 차야. 내가 보통은 요 차 보여줄 때는 딴 얘기 안 해. 그냥 ambient 봐.
야, ambient 싸제 시공인가요?
색깔 그냥 다 바뀌어. 뭐 싸제니 뭐니 물어보지 말고 색깔 바뀌는 것만 보란 말이야.
네. 음.
그냥 뭐 온 무지개가 그냥 차 안에 다 들어있는 거야. 거기다 추가로 요 계기판 봐. 슈퍼비전 계기판 끝났잖아. 아, 요런 거는 진짜 없어서 못 사.
어.
없어서 흥도씨. 어때 흥도씨? 끝났잖아. 요걸로 하자. 가격은 아까 그거보다 좀 나가지. 천사백까지 딱 끊어줄게.
천만 원 이상 쓸 거면은 벤츠 사지, 이 사람아.
아니 흥도씨, 아까 흥도씨가 나한테 뭐 비엠더블유가 제일 나을 것 같다며.
얘는 천사백만 원 같이 생겼어, 이 사람아.
이게 누가 봐도 천사백만 원이야. ambient light 다 있는데 이 사람아.
아, 바깥에서는 ambient light 못 볼 거 아니에요. 천만 원 이상 굳이 쓸 거면은 벤츠 사지, 이 사람아.
아, 그러면은 진짜로 벤츠 딱 하나만 보고 진짜 사자 이번엔.
오케이.
알았지?
정도씨, 기왕 뭐 돈 좀 쓰는 거 아싸리 그냥 벤츠로 가고 싶다 했죠.
네. 네네네.
누구나 한 번쯤 꿈꾸는 그런 삼각별, 그런 흥도씨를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럭셔리 끝판왕 벤츠 C클래스.
아이, 존나 멋진 척하네.
<laughs> 요거 보여주면 그냥 끝난 거잖아.
그죠?
아방가르드. 그냥 뭐 이거 뭐 설명이 필요한 차가 나는 아니라 생각하거든. 뭐 안에도 살짝 보면 알겠지만 그냥 A급이야. 차는 흥도씨 요런 걸 타는 거야, 요런 걸. 사실은 나는 흥도씨가 요 정도 클래스는 한번 누려봤으면 좋겠어.
음.
이 벤츠와 함께 흥도씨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할 그런 아름다운 추억, 메모리 한번 만들어 보자. Make memory. 어때? <laughs> 그리고 뒤에 와봐. 포매틱 끝났다.
아, 태민씨, 포매틱에다가 C클래스, 야, 마음에 든다.
예. 어, 그지?
상태도 좋은 것 같아.
어?
금액이 얼마야, 이거?
뭐 삼천, 사천은 받아야지 맞아 원래는.
에? 에?
근데 내가 삼천 해주면 흥도씨 기분이 어때?
서운해.
좀 서운하지? 그래서 내가 이천오백!
이천오백?
에 주면 좀 서운하지?
예.
그래서 이천삼백!
에?
에 주면 좀 서운해?
씨, 내 거잖아, 이거!
<laughs> 그래서 흥도씨한테는 깔끔하게 이천오십에 딱 잘라줄게.
예.
그냥 갖고 가.
와.
그냥 완전 신형.
어?
그리고 혹시나 뭐 오해할까봐 말해주는데 사고도 없어. 어떻게 할래? 요걸로 오늘 계약 쓰자. 덥다.
내가 근데 이왕 이천 쓸 거, 웬만하면 내가 고급차 동호회 들어가가지고 사람들이랑 이 황금인맥 좀 만들 수 있을 만한.
어. 어. 아니 벤츠 타고도 들어가지. C클래스면 충분하지.
요즘에 고급차에 못 들어가, 이거.
C클래스는 벤츠인데?
내가 한 할부를 한 천만 원까지 더 쓸 생각이 있거든?
어.
삼천만 원대까지 써가지고 이거보다 좀 더 고급차를 좀 보여주면 안 되나?
음. 아, 진짜 내가 웬만하면 안 보여주는 차가 있긴 한데 가격은 삼천이 좀 넘어.
네.
근데 흥도씨 보면 진짜 좀 깜짝 놀랄만한 차가 하나 있긴 해. 고급차 웬만한 동호회 들어가도 기존에 있던 운영진들이 어이구 운영진 하십시오 하고 비켜줄 정도 되는 차 하나 있긴 해.
음, 음, 음.
대신에 요거는 흥도씨가 뭐 좀 지저분하게 앉아본다거나 뭐 핸들을 잡아본다거나 요런 건 안 돼.
지저분하게? 이 사람이 지금.
어, 흥도씨. 아, 흥도씨 아까 방금 꼈잖아.
<laughs>
가서 눈으로만 보는 거야. 자, 흥도씨, 기왕 돈 좀 쓰는 거 한 삼천만 원대까지 땡겨가지고 진짜 끝판왕을 타보고 싶다 했죠.
네. 그렇죠.
이런 차를 흥도씨한테 보여주는 게 맞나 싶어. 내가 이렇게 좋은 차를 흥도씨한테 보여주면 흥도씨 앞으로 다른 차를 못 살까봐.
어.
아, 진짜 미안할 정도로 내가 이 차를 참 보여줘도 되나 싶거든 지금?
네.
괜찮겠어요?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모든 자동차의 왕 포르쉐 카이엔 끝났다. 그냥 요거는 내가 뭐 진짜 말할 것도 어 가까이 오지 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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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햇빛 반사돼가지고 차 다치니까 조금 거리 두자고.
예. 아, 예.
어, 거리 두기 좀 하자고. 자, 요 마크 요거는 그냥 봐봐.
끝났다.
말이 그냥 화가 나 있잖아. 어? 요 자동차 키 봐봐. 요거 그냥, 야, 요거 보여주면 그냥 끝난 거 아니야? 요 정도면은 뭐 압구정동이니 청담동이 이런 데서 먹어주는 거 아니냐고. 요거 저런데 어디 뭐 저런 무슨 좀 그럴싸한 식당에 가가지고 요거 식탁에 올려놓으면 그냥 그날 뭐 그냥 줄 서 있는 거 아니야? 그냥 골라 잡아가지고 을왕리 가는 거 아니냐고.
태민씨, thank you! Thank you!
괜히 뭐 까이엔을 뭐 강남 산타페니 강남 소렌토니 이렇게 부르는 게 아니야.
아.
주민등록증에 서울시 강남구 안 써있는 사람들은 포르쉐 웬만하면 타지도 못해. 어?
음.
솔직히 나는 흥도씨한테 이거 보여주면서 미안하더라고. 아, 이렇게 좋은 차를 보여주면 앞으로 흥도씨가 뭐 다른 차 눈에 차겠어?
왜?
안 차잖아.
<laughs>
어? 그러니까 흥도씨는 이제 이 까이엔을 본 이상 다른 차는 못 산다 보면 돼. 요거 사가.
어.
좀 보여줄게. 뭐 다른 거 볼 필요 없어. 실내 칼라 보면 그냥 끝난 거거든. 짜라잔. 풀 베이지.
와. 아, 뭐, 침수차 아니죠, 이거?
아이씨, 말이 되는 소리 해야지. 어?
색깔이 침수차여가지고.
요런 풀 베이지 시트 들어간 까이엔은 진짜 돈 주고도 못 사.
네네네.
내 흥도씨니까 보여주는 거지.
네네.
그리고 진짜 좀 좋은 차 좀 타봤다는 사람들만 아는 비밀인데, 차키를 어?
네네네.
요, 요 대가리 있잖아. 요거를 여기다 딱 꽂아.
네네네.
딱 꽂는 거야, 이렇게.
음.
꽂아가지고 딱 돌려. 뭐 요즘 차들은 뭐 여기다가 뭐 버튼을 달아가지고 스마트 키를 꽂니 어쩌니 하는데, 이런 게 감성인 거다. 어?
음.
웬만한 차는 이런 감성은 상상도 못해.
그치.
그러니까 딱 이거야. 여자 딱 태웠어. 어?
네.
을왕리 갈라 그럴 때 일부러 여성분이 타가지고 날 관심 있게 볼 때까지 시동 걸지 마.
네.
딱 나 관심 있게 볼 때 딱 여기다 걸어. 그러면 어머! 오빠! 왜 시동을 거기 그렇게 걸어? 했을 때, 민재야, 너 고급차 안 타봤구나?
<laughs>
을왕리 갈래? 하면 가는 거야. 아, 그 다음에 흥도씨 뭐 저런 인스타그램 좋아하잖아.
아. 그렇죠.
이런 거 뭐 마크 해가지고 시에 탁 해서 요거 착각 이런 거 알잖아. 요 view 알지? 오늘도 제일 빨리 출근, 제일 늦게 퇴근 중. 요런 거 하나 올려주면은 흥도씨 그날로 그냥 인기 끝판왕 팔로워 십만 명 찍는 거야 바로.
음. 바로?
아, 바로 찍는 거야.
음.
선루프 같은 경우에도 완전히 자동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어야지 진정한 이 포르쉐를 할 수 있는 거거든.
오.
자, 이 중후하게 열리는 거 봐. 뭐 이렇게 빠딱빠딱 움직이는 스타일은 아니야. 중후하게 가는 거야, 중후하게.
음.
어, 그러니까 저런 뭐 저런 뭐 페라리 같은 게 조금 진짜 성난 야생마라면 이 친구는 좀 우아하게 걷는 그런 그 말 있잖아. 어, 백마 느낌. 그런 느낌이나 보면 돼.
음. 그, 제주도 당나귀 이런 거.
그렇지. 아, 당나귀는 아니고. 뒷모습도 어? 이게 물론 연식은 조금 있어. 그렇지만 지금 봐도 어색하지가 않잖아, 모양새가. 어?
오, 파워 트렁크.
아니 당연하지. 비닐로 보이지?
네.
그냥 새 차 나올 때 비닐로 그대로라 보면 돼. 그냥 새 차급이야, 새 차급.
음. 음.
어때 형도씨? 솔직히 요거보다 좋은 차는 진짜 찾기 힘들 거야. 요걸로 하자.
너무 마음에 들어.
어어.
이게 얼만데, 이거?
요거 원래는 뭐 흥도씨도 알겠지만 포르쉐가 뭐 사실 뭐 일억 넘어.
네.
알잖아.
알죠, 알죠.
사실 진짜 뭐 한 일억 이천, 일억 삼천 받는 차야.
네.
근데 흥도씨니까 내가 앞자리 자르고 삼천팔백만 원 딱 줄게.
왜 이렇게 싸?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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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딱 그냥 딱 잘라주는 거야.
아니, 왜 이렇게 싸, 이거? 키로수가 엄청 많은 거 아니야?
십만이야, 십만.
십만.
이제 엔진에 길 좀 난 거야. 어?
오.
독일 명차 뭐 포르쉐가 뭐 십만 샀으면 이제 엔진에 길 좀 난 거지.
그치, 그치, 그치.
흥도씨 갖고 와가지고 어느 정도 좀 정비 좀 보고 타면 돼. 또 정비 안 보고 오일도 안 하고 타다 나중에 이 안에 잠들고 있는 흑룡 깨우지 말고.
음. 네. 너무 마음에 드는데, 내가 주차 야외다 하잖아.
어.
누가 내 차 끌고 가면 나 속상해서 어떡해.
뭐 긁고 갈 일이 뭐가 있어.
아, 못 타. 나 못 타.
아니 누가 왜 긁고 가?
아, 이걸로 막 망치로 막 때려 부시고 막 이러면 어떡하냐고.
내가 또 흥도씨가 이게 좋은 차 보여주면 그런 얘기 할 줄 알고 또 요거를 딱 준비를 했지.
여기 뭐냐면은 뷰게라에서 나온 이제 Connected야, Connected.
응.
요 놈을 차에다가 딱 장착을 해.
응.
그래가지고 딱 뷰게라 Connected 어플을 깔면은 뭐 어플 이용료 이런 거 없는 거야.
응?
딱 어플을 장착을 해. 요걸 사가지고.
네네.
그러면은 흥도씨 차에 뭐 주차할 때 충격이 오는지 누가 뭐 뺑소니를 치고 갔는지 핸드폰으로 연락이 다 와. 흥도씨가 뭐 서울에 있든 광주에 있든 뭐 저 부산에 있든 제주도에 있든 흥도씨 핸드폰으로 이십사 시간 그냥 차 감시가 들어가는 거야. 요게 있으면은 누가 바꾸면 문자로 다 온다니까.
어, 그래?
어, 그냥 이상한 걱정하지 말고 포르쉐 딱 사고 요거 뷰게라 Connected 하나 사면 되잖아. 어때?
빼도 박도 못하겠네.
<laughs> 요걸로 하자고.